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암송하는 말씀이 있지요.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말씀, 산상수훈의 한 부분이죠. 기억하십니까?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네, 이 말씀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예, 설교 본문에도 많이 사용되는 말씀입니다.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말씀이 정말로 아무 걱정 없이 살아라, 태평하게 살아라고 하는 걸까요? 태평한 삶, 예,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일까요? 우리에게는 걱정이 필요 없는 삶을 주님이 원하시는 걸까요? 걱정이 필요 없는 삶, 네, 아무 걱정 없는 삶, 네, <laughs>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좀 시렵게 느껴지기도 하겠죠. 네, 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잖아요. 뭐 노숙자들도 많이 있고 요즘 또 삭감되고 회사에서 잘리고 이래가지고, 예, 많은 사람들이 강제 퇴직당해가지고 빈둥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네, 걱정 없는 삶들. 네, 예, 우리에게 걱정이 필요 없는 삶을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걸까요? 정말로 우리보다 먼저 그러한 삶을 만약에 사도들이 걱정 없이 살았다면은, 네, 그들은 정말로 정말로 복음에 비추어 부끄러운 사람들이 되었을 겁니다. 사도들이 걱정이 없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걱정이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네. 마태복음 산상수훈에서 이어지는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기도의 삶이란 오늘의 사소한 것들에 너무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큰 소망, 예, 하늘의 큰 소망을 두고 살아라는 것이죠. 네, 하늘의 큰 소망. 이게 가장 관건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소망이죠. 네, 예, 이 땅의 사소한 것들보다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도 먼저 구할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예, 마지막 33절에 나오는 것이 있죠. 그분의 나라와 의를 위해 예, 기도하며 희생하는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예, 이게 답이죠. 그럼 이 기도와 비슷한 기도를 하나 더 찾기를 원하는데요. 이것도 기도입니다. 네, 기도. 네, 이거는 마태복음에 나온 기도고요. 바로 계시록에 나오는 기도입니다. 8장 3절부터에 나오는 기도인데요. 한번 제가 그 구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뭡니까? 우레와 예, 음성과 예, 번개와 예, 지진이 났답니다. 와, 쓰나미가 왔다는데요. 네, 이러한 사태가 일어났답니다. 성도들이 기도를 했는데 그 향을 다시 하느님께로 올라가가지고 천사가 그걸 다시 땅으로 쏟았는데 이러한 결과가 났다는 겁니다. 결과. 네, 좀 생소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죠. 위하고 좀 쌍반되는 이야기들이죠. 그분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아라. 그리고 계시록 8장 3절부터는 이제 결과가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땅에 쏟아졌다는 겁니다. 땅에 쏟음에 되어 있습니다. 쏟음에. 그러니까 천사가 그 성도들의 기도를 받아다가 땅에 쏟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다는 거죠. 이 심판이죠, 심판. 네, 이 땅을 심판하는 거죠. 네, 예. 근데 문제가 있죠. 예, 이러한 심판이 일어났다는 거죠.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직면한 문제. 도대체 성도들이 어떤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네, 여러분. 이 성도들의 기도는 우리가 하는 기도랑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도록 기도합니까? 기도하지 않죠. 네. 이 성도들의 기도는 우리가 하는 기도랑은 완전히 100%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이런 기도는 아무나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네. 항상 평화와 안정을 바라는 기도, 항상 진보와 성공과 성취만을 바라는 기도, 긍정만을 바라는 기도, 온전한 삶만을 바라는 기도, 이러한 기도들이 우리 기도죠. 우리 기도. 예, 좀 어떻게 좀 나쁘게 말하면 기복적 기도죠. 네. 이런 기도를 하는 우리한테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복적인 기도를 하는 우리하고는 완전 판이하게 다른 기도죠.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나 여러분 기도의 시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기도의 시간들, 뭐 1시간 했다, 2시간 했다, 3시간 했다, 4시간 했다, 하루 종일 했다, 철야했다, 그 기도원 가서 했다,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네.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10분, 20분, 30분 정도 기도하면은 우리의 간구가 없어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맞죠? 하나님 위해 주세요. 상강들, 그리고 내 저기 형제, 친한 친구들의 기도, 뭐 나라 기도 뭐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나의 간구가 끝나죠. 간구가 끝. 예, 끝이 납니다. 끝이 나고, 예, 남을 향한 중보도 끝나고 정말로 정말로 세상과 나는 간구도 없는 안정적인 순간이 오죠. 안정적인 순간. 예, 모든 간구가 끝난 순간. 네. 하늘의 평안이 나를 사로잡는 순간입니다. 네, 그런 순간에 서본 적이 있습니까? 하늘 평안이 나를 사로잡는 순간. 예, 평강이 나를 사로잡는 순간.
예, 이런 순간에 서본 적이 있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됩니까? 네, 찬송가에 나오는 한 소절이 기억나죠? 뭡니까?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맞죠? 구속한 주만 보이기 시작하죠. 예, 구속한 예수님, 예, 예수님만 보이는 순간. 네, 어떻습니까? 이런 순간에 서본 적이 있습니까? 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떤 기도가 일어나죠? 네, 완전 판이하게 100% 360도 <laughs> 다른, 네, 나만의 또 정말로 진정한 내 속에 내 영혼의 기도가 나오기 시작하죠. 예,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여, 주님이 직접 보고 싶습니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여, 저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이 땅을 하루빨리 심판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의 공의를 구합니다. 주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은 너무 악합니다. 주여, 어서 오시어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나오지 않는가요? 네, 이런 기도 나만 그런가? 아니, <laughs> 이런 기도가 나오죠. 이상한 기도, 좀 이상한 이상적 기도. 예, 이상한 기도가 이상적 기도죠. 예, 예, 이런 기도 해본 적 있습니까? 예, 바로 계시록의 그 아까 말했던, 네, 그, 예, 8장의 성도들은 이러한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계시록 8장의 성도들의 기도가 이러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이상적인 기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땅에 그러한 것들이 임했죠. 네. 이거는 어떻게 따지면은 지금 가면 내가 하는 기도가 이 사람들이 하는 기도가 다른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 바로 내가 못 깨달으니까 바로 이 성도들이 문제가 있어 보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이 땅에 심판이 오도록 기도합니까? 이 땅이 끝나도록, 끝장나도록 기도합니까? 네. 그러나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오늘 이 두 말씀이 다른 것 같이 보이지만 같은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대로가 좋습니까? 이렇게 사는 것이 좋습니까? 그러하다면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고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이 땅이 아닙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그 마지막을 고대하는 것이죠. 고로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 드러난 축복들 있죠. 천국이 저희 것이며 위로를 받을 것이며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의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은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이 모든 산상수훈의 축복이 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되려면 반드시 이 땅을 심판받아야 한다는 거죠. 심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섭죠. 심판하면 다 끝장나는데, 에이, 내 삶이 끝장나는데. 근데 그런 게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다시 한번 묵상을 해보십시오. 네, 네.
바로 주님이 심판주로 오셔야지만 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완전해지는 거죠. 완전해지는 순간에 완전해지는 순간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성도는 항상 하나님 나라를 바라며 고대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의 목표가 이루어지는 날, 뭐 내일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이게 아니죠. 주님이 모든 것을 회복하는 순간이 바로 우리가 목표하는 순간이죠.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예, 계시록 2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네, 21장 1절에서 5절 말씀, 예, 한번 찾아보시고요. 예, 여러분은 어떠한 기도를 이제 하고 싶습니까? 어떠한 것을 고대하고 어떠한 목표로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네, 저는 오직 주님의 위로를 바라며 주님의 나라만을 죽기까지 끝없이 간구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네, 여러분, 이 복음에, 이 말씀에 저는 여러분이 초대되기 원합니다. 초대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도, 예, 마태복음의 기도와, 계시록의 기도, 예, 이 비밀을 여러분이 알기를 원합니다. 이 마지막 때 비밀, 네, 비밀을 알기 원합니다, 여러분. 네, 오늘 하루도 좀 더 말씀 묵상하시고요, 기도 많이 하시고, 예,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라나타 감사합니다.